기다려. 기다려.
쫑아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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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쫑아 먹어.
먹어. 먹어.
또 하나. 쫑아 그거 먹어. 먹어. 쫑아야 먹어. 얼른 먹어. 전현이 그냥. 내가 뭐라면 왜 안 먹어? 쫑아야 얼른 먹어.
먹어. 먹어. 손짓을 해야 돼.
먹으라 그래봐. <laughs> 야 이년아, 먹으라면 안 먹고 손, 손으로 이렇게 하니까 먹네. 하나 더 놔봐. 먹어 해봐.
왜 쳐다봐? 응? 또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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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<laughs>
쫑아야. 쫑아. 이렇게 떨어. 응?
네, 저 들어가서 찍어야지.
뭐 하는 거지?
동영상 찍어. 먹으라 그래봐.
손짓 해야 됩니까?
음.
응? 먹어. 응.
쫑아야 맛있어? 에이구.
힘들어. <laughs>
참 얻어먹기 힘든다. 그지 쫑아야?
됐어, 오늘 많이 먹었어잉?
오늘 많이 먹었어. 그지? 아까 사과도 먹었는데.
사과였어?
아, 나 사과 먹으면은 얘가 달라고 해가지고. 아, 저. 쫑아야. 쫑아야. 눈 크게 떠봐. 눈 좀 크게 떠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 쫑아 이쁘네. 하나 더 놔.
앉아. <clears throat>
빨리 손짓해. 먹게.
응. 뭐?
먹어야 돼. 기다려.
먹어, 쫑아, 먹어. 먹어. 이년은 내가 손짓하면 안 먹어.
엄마가 여기다 손을 대봐.